오늘은 그 호흡의 밀도라는 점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밀도 있는 호흡을 써야 한다는 얘기를 많이 들으셨을 텐데, 이 도대체 밀도가 있는 호흡이라는 게 뭔지를 알기가 힘들단 말이죠. 이 밀도라는 말이 그 물리학에서는 밀도라는 말은 이제 물리학에서는 어떤 부피와 질량에 관계된 것에 대해서 이제 우리가 밀도라고 얘기를 하고, 일반적으로 우리가 이제 밀도라는 말을 사용할 때 보면은 대부분 어떤 내용이냐면 어떤 그 속이 알찰 때, 뭔가 이렇게 꽉 차 있을 때, 또 뭐 실속이 있는 것, 뭐 이런 것들을 얘기할 때 이제 밀도라는 말을 쓰는데, 이 밀도가 사실은 쉬운 말은 아니에요. 좀 어려운 말이고, 특히 이거를 이제 우리가 호흡에 접목을 시키면은 더 어려워질 수 있거든요. 도대체 밀도 있는 호흡의 밀도라는 게 뭔지 강조는 많이 하는데 알아듣기 힘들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도저히 모르겠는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이해의 도움을 오늘 좀 드리고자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말 자체가 밀도가 있는 호흡이라는 말이 우리가 그냥 편하게 그냥 생각 없이 숨 들여 마시고 내뱉고 이런 거 가지고는 악기를 불 수가 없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뭔가 그런 것과는 다르게 뭔가 좀 다른 알찬, 그리고 실속 있는, 그리고 뭔가 악기를 소리를 내매 있어서 어떤 그 적당한 그 호흡을 이제 쓰자는 얘기인데, 그 감을 좀 쉽게 잡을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냐면 빨대를 이용하는 거예요. 빨대. 여기 제가 이 빨대를 3개를 준비했어요. 이거 보면은 요게 이제 제일 얇은 건데, 요게 그 커피 스틱입니다. 커피 저을 때 쓰는 플라스틱으로 돼 있고, 이 커피 스틱이 뭐 종류가 몇 가지가 있겠지만 지금 제가 들고 있는 거는 여기 보면은 아주 작지만 구멍이 있어요. 예, 좀 흐리죠? 구멍 보이시죠? 그래서 이거는 젓는데도 쓰는데, 요거는 그 빨고 또 이렇게 불고 할 때도 요거는 아주 좁은 통로지만 가능한 그런 구조로 돼 있고, 요거는 일반적으로 우리가 그 야쿠르트 같은 거 이렇게 꼽아서 먹을 때 쓰는 우리가 이제 가장 흔히 볼 수 있는 그런 빨대입니다. 이거 조금 전에 제가 편의점에 가서 하나 가지고 왔어요.
그리고 지금 요 빨대는 좀 굵은 빨대죠. 요거는 이제 카페에서 아메리카노, 특히 아이스 아메리카노, 뜨거운 거 이걸로 먹으면 큰일 나죠. 아이스 아메리카노에 이렇게 꽂아주는 요 정도의 크기의 빨대거든요. 요거 세 개를 한번 준비를 하셔서, 이거 구하기 어렵지 않으니까 세 개를 한번 준비하셔가지고 한번 불어보시는데, 요거부터 한번 불어볼게요. 이 좁은 거, 좁은 게. 지금 아주 조금씩 나가지만 나가긴 나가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느껴야 될 게 뭐냐면, 같은 힘으로 한번 밀어서 불어보는 거예요. 세 개 다 같은 힘으로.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같은 힘으로 분다 그래도 여기가 좁기 때문에 많이 나갈 수가 없어요. 상태가 좁으니까. 안 그러면 이제 이 그 가장자리로 이렇게 바람이 새버리지 않게 이렇게 딱 조여가지고 요 안으로만 바람이 나오게 한다고 한다면, 요거 불 때 뭐 가능하면은 우리가 그 색소폰에 그 앙부셔 잡듯이 아랫입술 살짝 말고, 그리고 위에는 윗부분에는 이로 대고 마치 색소폰 그 마우스피스다 생각하고 이렇게 불어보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요게 이제 일반 우리가 흔히 보는 그 바나나 우유나 그 야쿠르트 먹을 때 쓰는 빨대도 똑같은 방법으로 이렇게 불어보고, 그 다음에 아이스 아메리카노에 주로 꽂아주는 좀 넓은 큰 빨대도 한번 불어보는데, 요거는 이제 넓으니까요. 요 앞에 이런 식으로 이제 구부러지게 돼 있거든요. 이렇게 뭐 이런 구조로 안 돼 있어도 상관없어요. 근데 요 앞에 여기를 약간 이렇게 제가 찌그러뜨려 놨어요. 손으로 일부러 이렇게 찌그러뜨려서 한번 모양을 한번 만들어 보세요. 그리고 색소폰 마우스피스라고 생각하고 이것도 한번 이렇게 넣어서 해보는데, 먼저 이제 밀도 있는 호흡이라는 것을 빨리 감을 잡으시려면요, 이 작은 거부터 아까 시작했잖아요. 작은 거를 먼저 불 때 그 어쩔 수 없이 나가지 못하는, 이게 좁기 때문에 나가지 못했을 때 우리 몸에서 느껴지는 그 저항감을 한번 느껴보는 거예요. 이게 저항감이 지금 굉장히 강하거든요. 그러니까 못 나가니까 이제 숨은 들여 마셨고 미는 힘은 있는데 이 출구 자체가 좁으니까 굉장히 몸에서 딱 저항감이 걸려요. 그 저항감을 한번 느껴보세요.
자, 그리고 이거 중간 사이즈로 한번 바로 가서 한번 불어보는데, 그러면은 그 저항감이 확실히 차이가 나요. 아무래도 이것도 뭐 넓은 사이즈는 아니지만 이 빨대도 이거보다는 넓으니까 그러니까 저항감이 좀 덜 느껴지거든요. 자, 그랬을 때 이 빨대, 이 커피 스틱으로 느꼈던 저항감을, 몸에서 지금 내가 기억하고 있는 저항감을 이 빨대에서도 느껴보는 거예요. 이걸 가지고. 자, 그러면은 그냥 생각 없이 편안하게 냈을 때보다 나가는 바람의 양도 약간 줄어드는 느낌이 나고, 조금 더 바람이 이것의 느낌으로 이걸 분다고 생각하면 나가는 바람이 약간 빨라진다는 느낌이 있어요. 자, 지금 몸이 뭔가 이렇게 딱 이렇게 됐죠. 자, 지금 이거는 좁은 거는요, 내가 안 하려고 해도 몸이 이렇게 돼요. 저항이 딱 걸리기 때문에 그 저항감을 여기서도 느껴보고, 자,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거, 이 넓은 거는요, 생각 없이 불잖아요. 저항감이 거의 안 느껴져요. 아무리 여기를 이렇게 모양을 잡았어도 이렇게 제가 이렇게 찌부러뜨렸잖아요. 모양을 잡았어도 이게 넓기 때문에 그냥 빠져버린단 말이에요. 근데 이것도 마치 이거를 불 때처럼, 이거를 불었을 때 우리가 느꼈던 몸의 저항감을 얘도 느껴보는데, 여기서 주의할 점이 뭐냐면 그 저항감을요, 이거를 이렇게 닫아가지고 느끼는 게 아니에요. 내가 입으로 이거를 이렇게 물어서 그 저항감을 만드는 게 아니고, 이 오프닝은 확보를 해놓고, 오프닝을 확보를 해놓은 상태에서 그 감만 한번 느껴보는 거예요. 자, 이 저항감을 가지고 요거 해보시면은, 아, 이게 완전 똑같지는 않아도요. 완전 똑같지는 않아도 그냥 생각 없이 빠져졌을 때하고 다른 어떤 저항감이 탁 걸리는 느낌이 나요. 털컥하고 하고 나가는 그 느낌이 나거든요. 그 느낌 자체가 호흡의 밀도예요. 밀도 있는 호흡이라고 얘기하는 게 그 말이 어렵잖아요. 말이 어려운데 그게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몸으로 그거를 어떻게 이해를 해야 하냐면 바로 이 부분으로 이해를 하는 거예요. 자, 이거는요, 내가 별 생각을 안 해도 밀도가 없을 수가 없어요. 좁기 때문에.
그러면 아, 내가 지금 뭔가 이 구멍이 작음으로 해서 빠지긴 빠지는데 너무 구멍이 좁으니까 여기서 저항이 걸리잖아요. 그 저항이 걸렸기 때문에 여기서 결과적으로 출구에서 나오는 호흡 자체가 밀도 있는 호흡이 나온다고 이해하시면 돼요. 근데 지금 이건 넓어졌잖아요. 넓어지니까 이것보다, 이 커피 스틱보다 이게 입구도 넓고 출구도 넓기 때문에 그 밀도가 좀 떨어질 수 있거든요. 근데 그 느낌을, 커피 스틱에서 느꼈던 느낌을 가지고 이 빨대에서도 그대로 그 느낌을 가지고 바람을 내면 그게 가장 여러분들이 지금으로서 알맞은, 그리고 가장 빠른 호흡의 밀도라는 것을 느낄 수 있는 그게 키가 될 수 있어요. 자, 저항이 엄청 셉니다. 어제 제가 그 오보에 하는 그 오보이스트 이혜원 선생님하고 여기서 그 오라톡 촬영했잖아요. 그 오보에라는 걸 처음 불어봤거든요, 어제. 근데 그게 이제 어려운 악기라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지금 이 커피 스틱의 어떤 그 저항감, 거기서 느껴지는 이 몸의 어떤 그 압축된 어떤 그 힘, 그런 것이 마치 오보에하고 지금 비슷해요. 오보에하고 굉장히 흡사합니다. 지금 이 정도의 저항감이. 자, 이 스틱, 이 커피 스틱, 이거 흔하잖아요. 커피숍 가면 보통 이런 거 많이 있어요. 그냥 하나 집어 오셔도 돼요. 그거 다 무료로 하나씩 제공하는 거니까 요거 꼭 한번 불어보세요. 요거를 한번 불어보면은 느낌이, 아, 이게 저항감이 이렇게 느껴지는 것이고, 결국은 우리가 밀도 있는 호흡이라는 게 지금 이 느낌으로 호흡이 나가야 되는 거구나라는 거를 다 대번에 알아내실 수 있어요. 자, 이 느낌을 가지고 요걸로 가보고, 그 느낌을 가지고 이 넓은 걸로 가보는 거예요. 자, 근데 이 넓은 걸로 갔을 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걸 깨물어 가지고 저항감을 만드는 게 아니에요. 몸 자체가 그 바람이 나갔을 때 그걸 기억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이게 아니고 이런 느낌인데, 그거를 이 오프닝을 물어서 느끼는 게 아니고 몸 자체에서 만드는 거예요. 여기가 이 부분이 굉장히 이해가 힘들 수 있는데 중요해요.
이 세 개가요, 어떻게 이해하면 되냐면, 이게 보통 한 2옥타브 정도에서 우리가 쓰는 어떤 몸의 저항감, 그러니까 2옥타브를 연주하는 데 있어서 우리가 느껴지는 호흡의 어떤 저항감, 몸이 느껴지는 저항감이 요 빨대 사이즈 정도 돼요. 그리고 이거는요, 이거는 마치 3옥타브, 그 다음에 저기 알티시모, 저 위에 거, 소리 잘 안 나시잖아요. 여러분들 막, F sharp까지는 나는데, 솔이나 솔샵, 라 이런 거는 그 알티시모라고 그래서 또 다른 키를 잡고 이렇게 연주를 하잖아요. 그 느낌, 그 아주 높은 고음역대의 느낌이 이거와 비슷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음역 밖에 있는 F sharp까지 보통 키가 있는데 솔부터는 이제 알티시모로 들어가잖아요. 그 알티시모 낼 때의 어떤 그 저항감이나 이 모든 몸에서 느껴지는 앙부셔에서 느껴지는 어떤 그 압력 같은 게 요게 굉장히 흡사해요. 그리고 요거 넓은 거 있잖아요. 요 넓은 거는 한 솔 밑에 중음 밑에 저음 같은 느낌이 나요. 저음. 색소폰의 저음들. 그러니까 어쨌든 그 밀도 있는 호흡이 저음이며 고음이며 상관없이 우리가 나와야 되는데, 그 저음에서는 밀도라는 거를 느끼기가 힘들 수 있거든요. 넓게 나가야 되니까. 넓다는 것 자체가 밀도하고는 좀 거리가 있다고 생각이 되거든요. 근데 그 저음에서도 이렇게 밀도 있는 호흡을 낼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음이 흔들림이 없고 굉장히 좀 평온한 그런 두꺼우면서도 부드러우면서도 평온한 소리가 나거든요. 그 느낌을 이 굵은 빨대로 한번 찾아보는 거예요. 이거 그냥 생각 없이 불면 여기 마이크에 소리가 들어갈지 모르겠는데 그냥 이렇게 빠지거든요. 이게 아니고, 그러면 이 굵은 거에서도 그렇게 뭔가 이렇게 저항감이 느껴지는 상태에서 빠지려면은 역시 단전의 힘이 들어가요, 자동적으로. 그리고 이 배에 힘을 주고 부르라는 그 점도 느껴지고, 여기서 뭔가가 이렇게 탁 잡아주지 않으면은 그냥 빠져요. 맥없이 빠져버린단 말이에요. 그런 호흡으로는 악기를 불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느낌을 여기서 찾아보고 번갈아 가면서 하는데, 이게 구멍이 달라도 우리가 몸으로 느끼는 거는 거의 흡사하게 느껴지는 거죠.
커피 스틱. 그러면은 그런 어떤 그 같은 저항감으로 소리를 우리가 낸다고 하더라도 결국은 지금 이게 두꺼워졌잖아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바람이 어떻게 돼요? 바람이 출구에서 나오는 바람의 속도가 이게 가장 느리겠죠. 그 다음에 얘가 그 다음 빠를 거고, 얘는 엄청 빠를 거예요. 근데 양은 얘가 제일 적지. 양은 적지만 결과적으로 여기서 나오는 바람은 가장 빠르단 말이에요, 얘가. 그러니까 고음을 낼 때는 어떤 그런 느낌으로 내는 게 맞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거를 우리가 이제 그 넥을 가지고 <clears throat> 우리가 이해를 할 때 지금 여기 이 마우스피스하고 그 리드 사이에 오프닝이 있잖아요. 이 오프닝을 최대한 많이 건들지 않는 게 좋잖아요. 고음으로 올라간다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막 누르고 그러니까 지금 문제가 되는 거잖아요. 또 저음에서는 너무 풀어지니까 또 문제가 되고, 그래서 그냥 딱 대고 있는 상태에서 적당한 텐션이 제일 필요한데, 뭔가 지금 이 빨대의 크기별로 나오는 어떤 바람을 우리가 속도를 조절한다 그러면은 그거를 이 빨대를 통해서 우리가 몸으로 느꼈던 그걸 가지고 그 마우스피스의 리드를 건들지 말고 그 느낌을 가지고 한번 내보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중간 사이즈의 그 빨대를 한번 불어보면 색소폰 앙부셔처럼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해서 그 저항감이 이 정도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그 저항감 그대로 이렇게 내보는 거죠. 근데 이거는 지금 이게 눌려진다든지 오프닝을 닫는 게 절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그 항상 또 쓰는 표현 중에 하나가 몸으로 해야 된다 그러죠. 몸으로. 근데 그것도 말이 추상적일 수 있거든요. 몸으로 어떻게 하라는 건지 모르잖아요. 이 빨대를 한번 불어보세요. 그 저항감을 딱 느끼고, 아, 여기서 딱 몸이 딱 이렇게 뚝 떨어지는 게 느끼거든요. 그러면서 탁 조여지는 게 느껴요. 그러니까 우리가 조여야 될 거는 지금 물론 안 보셔도 이렇게 조이는 건 맞아요. 이 방향으로. 이 방향으로. 이거는 아니죠. 상하로는 조인다고 할 수가 없어요. 이건 무는 거지. 이렇게 조이는 건 맞는데 어떤 몸 전체가 이렇게 탁 하고 이렇게 조여드는 느낌이 난단 말이에요.
지금 마우스피스 넥만 가지고 소리를 냈는데 이거 이상 좋은 소리는 날 수가 없어요. 여기서 이제 조금 물게 되면 어떻게 되나? 다치겠죠. 그리고 뭔가 필요한 텐션이 빠져버리면 이런 소리가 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거를 어떤 마우스피스의 조임이라든지 무는 힘만 가지고 찾을 게 아니고 이 빨대를 통해서 느꼈던 그 몸의 어떤 그 조임, 몸 전체의 조임과 그 압력을 한번 느껴보는 거예요. 그리고 이 압축이라는 말이 있고 압력이라는 말이 있거든요. 압축은 들어 마신 숨을 가두어 놓았을 때가 압축이라고 이해하시고요. 그 다음에 그 압축된 공기가 우리가 연주를 통해서 나갈 때가 압력이라고 이해하시면 좀 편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딱 뭔가 숨을 들여 마시고 한번 압축을 거쳐서 털커덕 딱 걸쳐놓고 그 다음에 나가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를 이제 빨리빨리 우리가 숨을 쉬고 내뱉고 하는 게 빨리빨리 지금 해야 되기 때문에 이게 지금 이렇게 느껴지는 건데, 숨을 쉬고 바로 이게 아니고 숨을 쉬고 압축을 딱 걸어놓고 근데 이게 밀도 있는 호흡이거든요. 근데 그 느낌이 이 빨대에서 찾기가 쉬워요. 가장 그 밀도 있는 호흡에 대한 느낌을 찾기가 쉬운 빨대 사이즈는 이건 것 같아요. 이거. 요거 야쿠르트 빨대. 이거는 너무 좁아. 너무 좁은데 처음에 어떤 그 몸에 걸리는 저항이라는 걸 느끼기엔 또 얘가 제일 좋아요. 안 나가니까. 얘는 또 찾기가 힘들어. 너무 넓어가지고. 그러니까 좁은 걸로 한번 그거를 탁 느껴본 다음에 이 넓은 걸로 가서 이 넓어도 좁은 빨대를 불었을 때처럼의 저항을 내가 느껴보는 거지. 그리고 이 마우스피스로 가보는 거예요. 벌써 소리가 그냥 중구난방으로 튀지 않고 벌써 뭔가 집중 있게 탁 걸린 상태에서 또 하고 나가죠. 또, 또, 이게 아니고, 이게 아니고, 자, 그 많은 선생님들이 말씀하시는 호흡의 밀도, 밀도 있는 호흡을 내라는 부분은 이 빨대에서 여러분들이 가장 빨리 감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구하기 어렵지 않으니까 뭐 커피숍을 가시던 아니면 저 편의점에 가서 음료수 하나 사시면서 이거 하나 쓱 그냥 집어오시면 아무 말 안 하거든요. 이거 다 어차피 무료로 나가는 거기 때문에 이 빨대를 통해서 지금 호흡의 밀도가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 한번 느껴보시면 좋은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제 그 이혜원 선생님이 촬영 끝나고 저한테 중요한 얘기 하나를 빼먹어서 좀 아쉽다고 얘기를 하던데, 그게 뭐냐면요. 오보에는요, 호흡을 들어 마시는 것보다 버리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얘기하더라고. 버리는 게. 그러니까 남은 호흡을 버리는 거. 그러니까 그게 제가 그 호흡 변비라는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드렸던 말씀이에요. 그래서 그 레슨은 이미 내가 충분히 했다라고 얘기를 했더니 아유 잘하셨네요. 그리고 가셨거든요. 그 오보에는 이 자체가 굉장히 좁기 때문에 항상 남아요, 호흡이. 좁으니까 지금 막 들어 마신 건 많은데 나가는 것 자체가 한계가 있기 때문에 남으니까 그 남은 호흡을 다 풀어버리고 다시 쉬어야 힘이 안 든다는 얘기예요. 근데 색소폰도 오보에만큼은 아닌데 그런 경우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하고 호흡이 한 20, 30% 남아있으면 버리고 버리고 그래야 이 버리는 걸 잘해야 이 밀도 있는 호흡이 또 어떤 표현이 잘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빨대로 한번 느껴보시고 이 호흡의 밀도라는 걸 직접 몸소 한번 느껴보시면, 아, 그렇게 귀가 닳도록 들었던 호흡의 밀도, 밀도 있는 호흡이라는 게 이런 얘기구나라는 거를 이해하실 거예요. 아마 그 말 이해하시는 분 지금까지 별로 없으셨을 겁니다. 요 빨대, 얇은 거, 중간 거, 넓은 거, 요 세 개 준비하셔가지고 한번 똑같이 제가 좀 설명드리는 대로 한번 거울 보면서 이렇게 한번 연습을 해보시면 호흡의 밀도라는 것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이해를 하시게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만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